안녕하세요. 팔월 십육일 화요일 큐티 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사울은 어떻게 다윗을 쫓고 있습니까? 일 절 이 절 읽겠습니다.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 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새. 사울은 지금 블레셋과의 전쟁 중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자는요, 그 결과에 대해 말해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중요한 것은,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의 대결이 아니라 다윗과 사울의 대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쟁이 마쳤는지 아니면 전쟁 중인지도 나오진 않아요. 그런데 바로 그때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다는 소식을 들었던 겁니다. 그때 어떻게 하나요? 무려 삼천 명을 데리고 다윗을 잡으러 갑니다. 그것도 선택된 삼천 명이라고 하죠. 아마 사울의 정예병사라고 우리가 추측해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사울은요, 다윗 한 사람을 잡기 위해서 나라의 군대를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이 번입니다. 사울이 굴에 들어간 이유는 무엇입니까? 삼 절입니다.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 뒤를 보러, 뒤를 보러 들어갔다 이 말은요, 용변을 보러 갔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도 용변 볼 때는요, 흔히 혼자 가죠. 삼천 명의 병사들과 함께 있었던 사울은요, 지금 혼자서 용변을 보기 위해 깊은 굴 속으로 들어갔던 겁니다. 그런데 거기 누가 있었는지 아세요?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과 그를 따르는 수백 명, 어쩌면 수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 굴 속에 숨어 있었던 겁니다. 정말 좋은 기회 아닌가요? 아마도 그곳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로 여겼을 것 같아요. 삼 번입니다. 사울이 동굴에 들어온 것을 본 다윗은 어떻게 행동합니까? 사 절 오 절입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너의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모두 다 동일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다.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께서 왕위를 다윗 당신에게 넘기는 날이 바로 오늘이다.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었다. 사울이 죽으면요, 길었던 광야 생활도 끝이 나죠. 그뿐만이 아니라 어, 지금은 도망다니던 도망자 신세에서 사회의 고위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기대, 이런 흥분으로 말미암아서 지금 마음속으로 마음을 졸이면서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다윗 어떻게 했나요?
사울의 겉옷만 가만히 베죠. 아마도 거리는 아주 가까웠을 것 같고요. 그 동굴 속에 바로 옆에 깜깜해서 보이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보이지 않은 그곳에서 사울의 겉옷만 가만히 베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요, 다윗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사울의 생각은 완전히 깨져버렸죠. 그러나 동시에 사울을 죽여야 다윗의 왕국이 세워진다는 다윗의 추종자들의 생각도 완전히 깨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도무지 가늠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사 번입니다. 다윗이 사울의 옷자락을 베었을 뿐인데도 왜 마음이 찔려 했는지를 묵상해 봅시다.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조금, 아주 조금 사울의 겉옷만 잘라냈죠. 그래도 마음이 찔렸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여호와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생명은 건드리지 말아야 된다는 믿음 때문이었어요. 아마도 다윗은 유혹을 받았을 겁니다. 다윗도 똑같은 유혹을 받았을 것 같아요. 여기서 해치워버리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정말 절체절명의 기회다. 너무, 너무 좋은 기회다. 지금까지 사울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나요? 또 얼마나 억울한 일들을 많이 경험했나요? 그런 바로 이 순간에 다윗은요, 폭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을 의지했어요. 그리고 다윗은요, 계속해서 사울을 존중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울 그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신 그 권위를 존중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인 유혹으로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사울의 겉옷을 조금이라도 잘라낸 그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 양심의 가책을 받고 있는 거예요. 오 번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권위로 세우신 사람을 존중하고 있습니까? 만일 권위를 지닌 사람으로 인해 힘들다면 더 멀리 하나님의 관점으로 해석해야 할 부분은 없는지 생각해 봅시다. 로마서에 보면요, 바울은 세속적인 정부의 권세는 하나님께서 주셨으니 그것을 존중하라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현 시점에서 어, 우리나라 크리스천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매번 그 선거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항상 나라가 양분되어 있음을 우리 모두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누가 대통령이 되든 간에 누가 권력을 잡든 간에 무조건적으로 지지하는 세력이 있고요, 무조건적으로 비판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물론 지지도 필요하고 비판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보다 먼저 이 모든 권세가 누가 권력을 가졌든 간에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고백하는 그리스도인이죠. 그렇다면 그 믿음 위에 비판과 지지가 따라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하루도 가장 높은 권위를 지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겸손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